예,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요셉이 형들의 손에 붙들려서 죽임을 당할 위기를 넘기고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. 형들은 요셉이 멀리서 오는 것을 보고 보자마자 그를 죽이기로 모의했습니다. 형들은 왜 이처럼 요셉을 죽이려고 했던 것일까요? 뭐 그 이유는 다 아시는 것처럼 요셉 때문에 그들이 불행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요셉에 대한 아버지의 편애 때문에 자기들이 마땅히 받아야 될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. 자기들은 다 고생하고 자기들은 정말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어린 요셉만 호의호식하며 그야말로 편안한 삶을 누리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분노했습니다. 그리고 그는 꿈 얘기를 하면서 그 가장 핵심적인 얘기가 바로 그 꿈 얘기였던 것 같아요. 오늘 보면 그를 이십 절에 자 그를 죽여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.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. 꿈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어요. 그리고 요셉이 오는 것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해요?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. 요셉은 꿈꾸는 자였고, 그리고 그 형들은 그 요셉이 말한 꿈처럼 되기를 원치 않았어요. 뭐예요? 그 꿈은 뭡니까? 거두어들인 어떤 곡식단이, 형들의 곡식단이 동생의 곡식단에게 절하고, 하늘의 별과 달 그리고 열한 별이 요셉에게 와서 절하는 그런 꿈. 그 꿈처럼 그 형들이 모두 요셉 앞에 무릎 꿇고 그에게 머리를 조아리며 그를 섬기게 되는 일을 그들은 원치 않았어요. 그 꿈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이죠. 그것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분노가 일어났고, 그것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견디기가 어려웠습니다. 그 동생은 정작 그 형들의 평안, 그 형들의 안위가 걱정해서 그 형을 찾기 위해 헤매고 있었는데, 그 형들은 그들이 평안하지 못한 그 원인을 제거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요셉을 죽여버리면, 그를 없애버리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거라고 생각했어요. 일단 요셉이 없어지면 어때요? 아버지의 사랑을 받게 될 것이다. 그리고 요셉이 없어져 버리면 그가 꾼 꿈이 이루어질 리가 없다. 그래서 그를 죽이기로 꾀하였던 것이죠.
근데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? 결과는 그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평안해지지도 않았고 그렇게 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되지도 않았습니다. 오히려 요셉을 그렇게 잡아서 죽이지는 않았지만 미디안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림으로써 그의 아버지가 고통스럽게 울부짖는 모습을 보아야 했습니다. 그의 아버지가 그 상실감으로 죽어버리겠다고 하는, 그 아, 정말 죽어서 그 아들을 따라 스올로 내려가 버리겠다고 하는 그런 극단적인 모습을 보아야 됐습니다. 그들은 어쩌면 그 모습 통해서 더 상심하고 더 상처받았을 것입니다. 그리고 그들 스스로도 어때요? 그를 없애버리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고요해질 줄 알았는데 그들은 적어도 이십 년 이상을 죄책감에 시달리다, 시달려야 합니다. 아니, 요셉을 만난 이후에도 그들은 끊임없이 죄책감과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살아야 했습니다. 그것은 요셉에 대한 분노 때문에 느끼는 그들 그 마음의 고통보다도 훨씬 더 큰 것이었을 것입니다. 분명한 사실은 평화는 결코 폭력으로 얻을, 얻어질 수가 없다는 거예요. 폭력을 통해서 더 나은 삶, 더 정말로 행복한 삶을 꿈꾸고 있다면 그것은 정말 커다란 착각입니다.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랑 역시 폭력을 통해서 얻어질 수 없습니다. 그들은 요셉을 죽임을 통해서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려고 했지만 그렇다고 사랑이 돌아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요즘 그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데이트 폭력이잖아요. 그렇죠? 데이트 폭력을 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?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, 상대방이 나를 배신했다고 느꼈을 때, 상대방이 마음을 딴 데 두고 있다고 느꼈을 때 분노해서 폭력으로 그 사랑을 되돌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어때요? 폭력은 사랑을 되돌릴 수 없어요. 폭력을 통해서 더 나은 삶을 살 수도 없어요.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사실은 폭력은 결코 그 어떤 경우에도 문제의 해결점, 해결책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폭력을 통해 평안도 사랑도 얻을 수 없고 폭력을 통해 궁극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. 오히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사랑하는 거예요. 억지로 사랑하는 거예요. 사랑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고 기꺼이 참아내는 거예요. 폭력이 아니라 오직 사랑을 통해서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누릴 줄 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악으로 악을 이길 수 없는 것처럼 오직 선으로 악을 이기고 사랑으로 분노를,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의 상처와 고통을 이기고 참된 평안과 참된 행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